오늘은 조선 침략의 상징인 일본 군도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일본군은 중일전쟁, 러일전쟁을 이기고 조선을 강제 한일 합방을 합니다. 그리고 조선 총독부를 줘서 공포정치를 시작하면서 많은 조선의 독립군과 양민 독립투사들을 학살합니다. 이때 일본군 특유의 조병창 또는 세운 만주국에서 운영하는 만철도 공장에서 만든 일본 군도로 많은 조선의 선량한 백성과 투사, 독립군들을 목을 쳤습니다. 우리가 일본 군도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일본 군도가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런데 최근 우리 대한군도에서 조선세법을, 조선의 군법을 하면서 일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일본 군도를 조선세법도라고 여기고 차고 다니는 것은 참으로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그래서 일본 군도는 어떤 것이며 군도가 우리 조선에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오늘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보여주고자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일본 군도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다음은 이 일본 군도를 일본이 우리 조선에 자행한 만행을 기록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일본 경찰들이 강박적으로 여학생들의 옷을 벗겨 알몸으로 거리에 내세워 능욕했다. 여학생이 독립만세를 외치자 헌병은 그의 오른손과 왼손을 자르고 가슴을 찔렀다. 이는 이천십사 년 칠월 한국독립운동사연구소가 발간한 중국신문한국 독립운동기사집 삼일 운동편에 소개된 기사 내용입니다. 이 자료집은 천구백십구 년 당시 중국에서 간행된 민국일보 신문보, 중화신보, 시사신보 등 총 육 종의 신문에 실린 삼일 운동 관련 기사를 수집하고 내용을 번역해 영문한 원문과 함께 담은 것인데요. 중국 신문들의 입장과 표현의 차이는 있지만 일제의 잔악한 탄압상과 이에 대한 한국인의 저항을 매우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이일 국민공보의 제이면 기사 일본인이 그녀를 능욕하는 방법엔 이러한 묘사가 담겼습니다. 서울 한국 독립운동에서 발생한 일이다. 여러 여학생들이 독립운동에 참가했다가 일본 경찰에게 체포되었다. 일본 경찰들은 강박적으로 여학생들의 옷을 벗겨 알몸으로 거리에 내세워 능욕하였다. 지금 같은 문명세계에 어떻게 이런 만행을 저지를 수 있을까? 하늘이 노할 노릇이다. 아울러 이뿐만 아니다. 일 학년에 다니는 어린 학생이 오른손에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높이 외치자 일본 헌병은 검으로 그의 오른손을 잘랐다. 오른손이 잘린 학생은 다시 왼손에 한국 국기를 들고 더욱 높은 소리로 독립만세를 불렀다. 그러자 일본 헌병은 다시 그의 왼손마저 잘랐다. 두 손이 잘려나간 학생은 더욱 큰 소리로 독립만세를 부르기를 멈추지 않았다. 그러자 이번에는 검으로 학생의 가슴을 찔렀다. 이렇게 학생은 검에 찔려 죽어갔다. 또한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이 끔찍한 광경을 목격한 한 서양인이 사진을 찍어 남기려고 하다가 일본 헌병에게 끌려갔다. 서울 각지에서 일본군이 자행한 잔인무도한 폭행을 폭로하자면 부수기직이다. 하늘이 똑바로 내려보고 있다. 정의가 반드시 승리할 날이 올 것이다. 이와 함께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이십칠일 제이 장 제여섯 팔 일본이 한인을 처리하는 잔인한 방법이라는 기사도 소개됐는데요. 일본군이
우리는 조선 침략의 상징인 일본 군도를 똑똑히 기억해야 하겠습니다.